자, 이 게임 많은 분들 있으려나? 가보겠습니다. 자, 이 게임 많은 분들 있을래? 없을 거야, 아마. 생각보다. 아, 이거 아, 압니다. 이거 태그팀 많이 하지. 근데 태그팀 안 하고 솔플로 할게요, 솔플로. 이걸로 영상 많이 뽑아 먹어야지. 자, 해거 맞으면 파이널 파이트 해거. 잠깐만. 자, 아주 좋아요. 걸려들었어. 여기서 헤어가 사기입니다. 헤어가 사기예요. 자, 끝났어. 끝. 필리님 오세요. 헤어가 완전 왕사기. 왕사기. 이 싱글 모드에서. 자, 이 역행 누군지 아시겠죠? 그 제시카. 그 파이널 파이트에서 인질로 잡힌. 자, 도깨비. 아주 좋아. 에미 장난 아니죠? 걸렸어. 자, 못하죠? 괜찮아. 자, 이거다. 금방 끝납니다, 금방. 아, 소닉은 못해요.
스톤입니다, 이거. 속전속결이죠. 아, 스테이스 짱이야. 아, 아까 그 가디언즈 하다가 이가리가 날아갈 것 같아. 아까 앞전에 좀 땀나는 게임 하다가 이거 하니까 어, 시원해, 시원해. 아, 얘는 좀 빡신데? 간다? 자, 내려가. 걸렸어. 이거 무한, 무한 드티니 끝, 끝났어, 이러면. 넌 끝났어, 이 녀석아. 뭐 할 거야? 십 초. 뭐 할 거냐고. 이거나 먹어요. 올라가. 자, 마무리. 사람한테 걸면 굴러가겠죠, 여러분? 약간 레이 미스테리오 비슷한 캐릭터예요. 가장 키가 작거든요. 걸려 들었어. 우와씨. 이거나 먹어라. 마무리다.
이 게임은 사실 뭐 그냥 잡기로 막 승부하는 것보다는 좀 요령을 가지고 싸, 싸워야 돼요. 몇 번 잡혀주다가 나중에 컴퓨터가 다 잡거든요. 어, 안 맞아. 걸렸다. 걸렸다. 와, 역시, 와, 진짜 무슨 빨래줄. 역시 얘. 오? 와! 데미지 봐, 씨. 와, 봐봐, 이게 컴퓨터 있잖아요. 한번 잡기 시작하면 쉽게 잡는다니까? 와, 싸가지 없네, 녀석. 그렇죠, 여러분. 이 요령 없으면 힘들다니까, 이게. 그 얘네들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요, 저보다. 마치 기울어진 운동장이네, 기울어진 운동장. 정석대로 하면 안 돼요, 정석대로. 그냥 깔기면서 잡기만 하면 못 이겨요, 여러분. 저 뭐 치사도 얘기하는데 얘네들 더 치사해. 이거 구십삼 년. 오! 자식 봐라. 어, 이 자식 봐라. 와, 이 자식 봐라. 와, 걸린다. 에이아이 정말 좋네. 아, 에이아이 좋다. 점점 어려워지죠, 여러분.
저도 치사하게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치사하게 해야 돼. 치사하게 하나 못 이겨. 오씨! 와, 좋겠다. 보통 저 정도 몸무게면 이백 킬로그램 나간다고 봐야겠지. 약간 마크니 생각나네, 마크니. 마크니 아십니까? 레슬링 좋아하시는 분? 자, 스콜피온. 오락실에서 오토바이 벌써 오토바이. 오토바이 헬멧 쓰고 있다고. 오성님 어세요? 오토바이맨 나왔네. 뚝배기. 걸렸어. 우와! 잡히면 안 돼! 좆됐다, 씨. 망했네. 너도 잡혀라. 너도 잡혀. 어, 잠깐만. 아, 이게 왜 나가, 씨. 망했다, 이거. 얍삽이 걸게요. 어우, 씨. 이 정석대로 못 이기게 돼 있어요, 여러분. 아, 이게 왜 나가? 피해, 피해, 피해. 자, 뚝배기한테 또 때리자. 됐어. 넌 배달이나 해, 배달. 레슬링 하지 말고.
일단 일 주차는 다 깼습니다. 일 주차란 얘기는 더 있다는 얘기예요. <laughs> 네. 아까 앞전에 그 가디언즈보단 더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 게임도 힘드네. 이 게임도 힘들어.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차. 두 번 깨야 돼. 야, 마기촌 똑같아, 마기촌. 그거는 태그팀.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아, 이렇게 써야겠다. 와! 패턴 안 걸린다. 와, 씨, 잠깐만. 잠깐만. 너. 아, 씨. 태그 빡세네. 내려가. 야, 잡기 안 걸린다. 잡기 안 걸려. 잡기 안 걸린다. 와. 에이아이 엄청 좋은데? 이리 와, 이 자식. 그 패턴 안 가면 못 이겨, 이게. 와, 아니, 저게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보시면 제가 이게, 이거 썼잖아요. 이거 썼을 때 못 잡거든요? 얘네들 완전 무시하네. 씨피유 안 할까봐, 씨. 아, 맞다. 잘 몰랐다. 이 주차 빡세긴 빡세죠. 정석대로 못 이겨요, 정석대로. 그 서전 슬러터요? 보안관 옷 입은 사람이, 그 교관처럼 생긴 사람이 서전 슬러터입니다.
어우씨. 자, 가자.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정신 못 차리겠지? 마무리다, 이 녀석아. 얘는 좀 수월하네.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 그거 아닙니다. 이건 캡콤에서 만든 거. 니 말한 거는 이제 더블유더블유에프 레스, 레스페스트. 그거는 코나미에서 만든 거. 달라요. 생김새가 다른데. 이거는 이제 슬램 마스터즈 머슬 봄버. 니 말한 거는 더블유더블유에프 레스페스트. 걸렸다. 아이씨. 걸렸어. 걸리지 잘하고. 걸렸어요. 이거 뭐하냐, 거의. 마무리. 뚝배기 한 대 맞을래? 뚝배기. 좋았어. 그렇지, 걸렸어. 어, 바로바로 푸네, 이 자식. 잘 가라.
오케이. 걸렸다. 잘 가라. 얘는 쉽게 잡았네. 패턴 잘 걸어가지고. 아, 이 형님 빡신데. 이 형님 빡세요. 내려가야 돼. 안 내려오나? 데스크샷이다, 데스크샷. 어씨. 야, 반응 진짜 빠르다. 보세요. 오, 퍼펙인데? 뭐 저보고 치사하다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게임 제대로 해보세요. 그럼 못합니다. 패턴 안 가면 힘들어, 이 게임. 오, 오른쪽 멋있는데? 슬램 마스터즈. 안 맞아, 이 녀석. 오! 안 되죠? 아, 쉣.
어, 이 자식. 어, 겹게 마르시 하네, 이거. 어, 얘는 머리가 좋다. 뒤에 나와서 그런가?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저 뱉어버려야지. 어, 유, 유, 유리한 자리 안 주려고 그러네. 잘 가라. 보통 이 게임 태그팀 많이 하죠. 싱글 안 하고. 친구랑 편먹어가지고. 약간 제갈량 같은 캐릭터지. 아까 그 오토바이. 스콜피온이 제갈량이 제갈량. 이 게임이 제갈량. 네. 그 헬멧. 헬멧 제갈량이라니까, 이 게임. 와, 이거 잡아버리네. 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예, 얌생해야지. 플라식 게임 얌생인데. 본인 다 할 거면서. 자기도 할 거면서 나보고 하지 말래. 아무리다, 이 녀석아. 아, 얘 좋아해. 얘 좋아. 그래서 태그팀 하면 한 명 이제 오토바이 하고 헬멧 하고 나머지 전부 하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스콜피온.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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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씨. 실수했다. 너 뚝배기 한 대 맞아. 아, 왜 일로 가냐? 내려가자. 좋았어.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너 못 나온다. 너 못 나와. 너 못 나와, 이 녀석아. 못 나와. 못 나와. <laughs> 마무리 된 녀석아. 잘가. 끝! 어, 깔끔하네. 별거 없구만. 그 키키아요도 맞고, 테크노맨서 제목이 두 개예요. 가산박씨님 오세요. 반갑습니다. 힘들었다, 힘들었어. 자, 원코인 엔딩입니다. 그거요. 저, 그거 저 못합니다. 제가 못해요. 아, 쉬러 가야겠다. 이거 엔딩 보고. 너무 피곤하다.
그렇게 말하면 게임 종류가 많은데. 아, 오늘 나왔다고요? 기술이 똑같잖아. 아까 저 회전하는 것도 있잖아요, 저 해거 기술. 그리고 점프 찍는 것도 해거 기술 아닙니까? <laughs> 파이널 파이트에서. 자, 플레이 마치겠습니다.